자, 이제, 이제 진도 좀 나갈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토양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토양은 기본적으로 성숙토와, 성숙토와 미성숙토로 구분을 한다. 미성숙토로 구별을 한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어떻게 다르냐면은요, 얘는 암석이 부서져 가지고 오랜 기간에, 암석이라는 게 빨리 안 부서지니까 천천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만들어지는 게 성숙토. 그 다음에 미성숙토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물에 의해서 운반 퇴적돼서 어느 순간 갑자기 쌓여버린 흙을 미성숙토라고 그랬었죠. 자, 그래서 얘는 토양 깊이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지는 토층 구분이 뚜렷하고, 얘는 토층 구분이 미약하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주로 어디에 분포하냐면요, 하천 옆에 있는 선상지, 범람원, 삼각주, 그래서 충적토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바닷가에 있는 갯벌 같은 염류토가 바로 미성숙토에 해당하죠. 이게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잖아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더 이야기를 했었냐면, 어, 성숙토를 또 이렇게 나누어 봤더니, 자, 성숙토는 기본적으로 암석이 부서져서 만들어지지만 암석의 특징이 별로 뚜렷하지 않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결국 기후의 영향을 받아서 토양의 성격이 결정이 된다. 그런 토양을 뭐라 그러냐면 성대 토양이라 그랬었죠.
아, 배고파.
왜?
아니, 깨졌다. 아,
자, 성대 토양 포인트는 얘가 기후에 의해서 토양의 성격이 결정이 된다. 그 다음에 기후가 아니라 워낙 기반암이 독특하다 보니까 기반암 때문에 토양의 성격이 결정이 된다. 아, 그걸 우리가 간대 토양이라 그랬었어요. 그랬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쳤었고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성대 토양과 간대 토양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본 다음에 어, 마치도록 할게요. 자, 설명이 좀 이렇게 어저께부터 해가지고 좀 많아졌지만, 말하지만 수능에서 이거 다룰 가능성은 제로예요. 어, 고민하지 마시고 좀 이따 선생님이 강조하는 것만 딱 기억했다가 기말고사 보기 직전에 그냥 한 번만 보고 들어가세요. 어, 굳이 수능 보기 전에는 공부 안 해도 돼요. 자, 그래서 성대 토양부터 먼저 말을 하자면, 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기후예요. 문제를 낼 때 또는 자료가 제시됐을 때 기후 조건, 기후 환경이 반드시 나와요. 자, 그래서 기후는 특히 기온이 중요하니까 상당히 서늘한 곳, 냉량한 지역이 있을 거고, 얘랑 반대되는 곳이 어디냐면 고온 다습한 곳이에요. 고온 다습한 곳.
그래서 우리나라도 보면은 개마고원 일대가 가장 서늘하죠. 거기 냉대기후 침엽수가 다 자랐었잖아. 그 다음에 남해안 지역은 고온 다습하고요. 상대적으로 양끝 지점이란 말이에요. 이 두 개를 주로 비교하고요. 그 다음에 면적은 제일 넓지만 이 가운데 부분은 거의 다루지 않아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얘 특징만 하나만 딱 적어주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서울에 있는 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뒷동산에 올라가가지고 땅을 파보면 흙 색깔이 무슨 색깔이야?
갈색.
갈색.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토양은 대부분 갈색 흙이지만 얘를 시험에서 다루지는 않는다. 얘하고 얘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그림을 간단히 지도를 그리자면, 자, 우리 냉량한 기후 지역은 어디냐면요, 개마고원 일대. 그 다음에 고온 다습한 지역은 어디냐면 여기 남해안 일대예요. 얘하고 얘만 비교하시면 되는 거예요. 기후 환경이 다르잖아. 자, 그래서 먼저 고온 다습한 이 지역 이제 쭉 순서대로 정리를 할 건데 이해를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설명 들을 때는 알 것 같잖아. 그럼 알 것 같다 하고 넘어가면 되고 이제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돼. 자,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는 곰팡이나 세균 같은 미생물의 활동이 활발하다, 미약하다? 당연히 활발하다. 자, 그래서 낙엽 같은 게 떨어지면 잘 썩을까 안 썩을까? 당연히 잘 썩겠죠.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유기물이 잘 분해가 된다, 분해가 잘 되지 않는다.
된다.
잘 분해가 된다. 분해의 다른 말이 썩는 거잖아요. 잘 썩는다. 자, 그 다음에 이 동네는 덥고 습하니까 비가 많이 내려요. 강수량이 많은 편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낙엽이 잘게 부서져가지고 막 썩었어. 그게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이제 거름기도 되고 그럴 텐데 얘가 비가 많이 내리니까 빗물에 의해서 다 씻겨 가버리는 거예요. 자, 이 용어는 중요하진 않지만 그냥 적어놓 줄게요. 빗물에 의해서 그냥 씻겨 내려가는 거 있죠. 그걸 용탈이라 그래요. 용탈. 그러니까 뭐 녹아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씻어 가버리는 거. 용탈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자, 그래서 많은 물질들이 그냥 빗물에 씻겨 내려가 버리지만 무거운 성분은 남아있어요. 그래서 토양 속에는 원래 여러 가지 성분이 있는데 그 중에 무거운 게 금속이에요, 금속. 자, 그래서 토양 속에 원래 있던 철이나 알루미늄 같은 것들이 점점 점점 비중이 높아져서 얘네들이 나중에 산소랑 결합해요. 대기 중에는 산소가 많으니까. 자, 철이 녹슬면 산소랑 결합하면 어떤 색깔로 바뀐다? 빨간색. 자, 그래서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는 결국 빨간색 토양이 만들어져요.
빨간색 토양이. 자, 그래서 여기서 정리할 건 이거, 이건 굳이 외울 필요 없죠. 곰팡이가 잘 피더라. 잘 썩더라. 빗물에 의해서 씻겨 내려가더라. 그래서 결국 기후 때문에 금속이 녹슬어서 빨간색 토양이 만들어진다. 이걸 적색토라 그래요. 토양 색깔을 따가지고 적색토. 자, 그런데 이 부분은 뭐 시험에서 다룰 내용은 아니긴 하지만 한번 나온 적이 있긴 해요. 아주 옛날에. 자, 고온 다습이라고, 다습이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 우리나라 남해안이나 뭐 여기나 큰 차이는 안 나요. 그리고 실제로 이 적색토는 우리 한반도에서 실제 현재 오늘날 만들어지는 토양은 아니고요. 우리나라보다 더 덥고 습한 열대 기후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토양이에요. 근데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오늘날은 온대 기후지만 적색토가 있더란 말이죠. 그게 뭘 반영하는 거냐면 우리 한반도가 옛날에는 지금보다 더 더웠을 것이다. 그러니까 옛날에 만들어진 토양이 그냥 남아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들어질 당시에는 분명히 고온 다습한 환경이었고, 그래서 아마 우리 내신에서는 그렇게 문제가 안 나올 건데 일부 참고서나 일부 문제에서는 이 적색토를 갖다가 옛날 기후를 반영한다, 이런 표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환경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옛날에 더 더웠을 때 그때 만들어진 흙이 남아있는 거다. 아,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추운 동네는 이거랑 대체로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미생물의 활동은 당연히 미약하다. 서늘하니까 냉장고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유기물이, 유기물이 분해가 잘 안 되더라. 안 되더라. 자, 그럼 이 부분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낙엽 같은 유기물이 굉장히 빨리 분해가 된다. 그걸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표현했냐면 잘 썩는다. 근데 여러분 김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김치가 당연히 이렇게 바깥에 놔두면 김치도 썩을 거 아니야. 근데 김치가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걸 썩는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김치가 자, 익는 걸 조금 어려운 말로 어, 발효된다. <laughs> 야, 이 어.
신다고.
자, 그래서, 그래서 유기물의 분해가 천천히 진행되는 걸 뭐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은요, 어, 김치가 발효되는 것처럼 이제 얘가 천천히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떤 물질이 나오냐면, 자, 김치가 맛있게 익었어요. 또는 좀 더 익었어. 그럼 김치 맛이 변하죠. 김치가 셔지죠. 자, 신 건 산성이에요, 염기성이에요? 산성이죠. 자, 그래서 유기물이 천천히 분해되는 과정에서 유기산이라고 하는 산성 물질이 나와요. 자, 그래서 추운 동네는 산성을 띠는 토양이 만들어진다. 강한 산성을 띄어요. 이건 좀 기억해 두셔야 돼요. 강한 산성, 그 말이 나오면 추운 동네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동네는 산성 물질 때문에 철도 녹아버려요. 자, 우리 염산에다가 쇳덩이 넣으면 얘가 녹, 녹, 녹잖아요. 자, 여러분 화학 배우죠?
네.
금속하고 산하고 반응하는 그 순서 있잖아. 칼카나마 아라차를 해가지고 나가는 거.
아.
그래서 정말 금이나 백금 같은 몇몇 금속만 빼놓고는 대부분 산하고 반응해가지고 녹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금속이나 알루미늄도 없어지고 원래 토양에 있는 물질 중에 산하고 반응하지 않는 그 물질들만 거기에 쌓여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그냥 이건 지구과학을 배운 걸 기억하고 있으면 아마 기억할 수도 있는데 에스아이오투가 원래 지각에 되게 많아요. 땅에 되게 많아. 자, 이 에스아이오투가 규소인데 이걸 다른 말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말로 바꾸면은 석영이에요. 석영은 색깔이 무슨 색깔?
까만색.
까만색 누구냐?
까만색 아니야?
자, 반짝반짝 빛나는 거. 어, 모래 속에서. 그러니까 밝은색, 흰색. 자, 그래서 석영 성분이 자꾸 자꾸만 많아지기 때문에 추운 동네에서는 회백색 토가 만들어져요. 회백색 토가. 기후가 다르면 만들어지는 흙의 색깔이 다르더란 말이죠. 자, 참고로 이 회백색을 러시아어로 뭐라 그러냐면 포드졸이라 그래요. 포드졸.
지하나요.
자, 그래서 포드졸토 또는 회백색 토라 그러는데 어차피 우리는 한국지리니까 그냥 회백색 토라고 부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정리는 거의 끝났어요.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 성대 토양은 기후를 반영한다. 또 우리가 기후 조건은 서로 대비가 뚜렷한 지역을 비교하는 거니까 따뜻한 동네와 추운 동네가 이렇게 서로 다른 토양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따뜻한 동네는 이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철이 녹슬어서 빨갛게 변한다. 빨간색 토양이 만들어진다. 이게 결과물이에요. 그 다음에 이 동네는 뭐 이런 내용은 이제 지우셔도 상관없고 강한 산성을 띠기 때문에 금속도 없어지고 결국 하얀색, 회백색 토양이 만들어진다. 이렇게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아, 이 이상은 안 물어봐요. 자, 그 결정적인 증거가, 자, 여러분들 뒤에 가면 몇 페이지 보시냐면은요, 백이십구 페이지 십 번 문제 한번 봐보세요.
백이십?
네, 백이십구 페이지 십 번 문제.
자, 십 번 문제는 선생님 한번 풀어, 풀어줘 볼게요. 얘가 이천칠 년도 수능에서 나왔던 토양 문제인데 이 문제 출제한 사람은 욕을 너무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배 터져 죽었거나 아니면 백 살까지 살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난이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정말 당시 지리교사들이 되게 당황, 당황했던 문제예요. 자, 봐보세요. 자, 무슨 과학 시간 비슷한 그림이 나오죠. 읽어봤더니 뭐 염기, 산화물, 점토의 용탈, 산화물, 점토의 집적, 지하수로 염기 용탈, 젠장, 뭘 어떡하라고. 근데 포인트는 그 위에 기후가 있죠. 토양 문제인데 기후를 물어봤잖아요. 얘는 성대 토양을 물어보는 거고요. 가는 냉량 습윤 위에 거, 나는 고온 습윤 아래 거. 아래 거 회백색토, 적색토. 가가 회백색토고요. 나가 적색토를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부터 봐볼게요. 가는 유기물이 잘 분해되지 않으며 산성을 띈다. 맞죠? 이 번 가에는 염기와 산화물이 용탈된, 이거 뭐 완전 화학이잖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회백색 토층이 나타난다. 회백색이 나타난다? 맞죠? 자, 삼 번 나는 화학적 풍화작용을 받은 알카리성 토양이 나타난다. 자, 선생님이 지금 토양 설명하면서 알카리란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얘는 판단 보류.
없어요.
사실 이건 네?
아니,
자, 사 번 볼게요. 나는, 그러니까 여기 적색토는 남해안의 낮고 완만한 구릉지에 분포한다. 맞잖아요. 오 번 가와 나는 기후와 식생의 영향을 강하게 반영한다. 맞죠? 어, 답이 삼 번이에요.
맞잖아.
답이 삼 번인데,
맞다고.
답이 삼 번인데, 그러니까 이 문제가 왜 또 지랄 같았냐면, 사실 토양은 지리 교사들도 사실 잘 몰라요. 화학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보고서 나중에 정말 좀 꼼꼼하게 찾아봤더니, 이건 지금 듣고 잊어버리세요. 이 적색토가 원래 열대 기후 지역에서 만들어진다 그랬잖아요. 열대 지방에 있는 적색토, 그 토양은 중성 또는 약알카리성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이 세계 지리에서 나왔으면 틀린 말이 아닌데 문제는 한국 지리잖아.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남해안에 있는 옛날에 만들어진 토양이 좀 시간이 지나면서 산성으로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지금 틀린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냈으니 그 출제자는 오래 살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욕을 한 백 번은 더 했던 것 같아요. 오래 살 거야.
쌤도 틀렸어요?
아, 선생님이 넘어갑시다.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안 틀리죠.
네, 그때 틀리시죠.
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지리교사도 처음에는 이제 수능 문제 풀다 보면 가끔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퍼포먼스를 가끔 하지. 애들 시험 감독하다가 사교 시험 감독하다가 문제 풀잖아요? 그러면 이제 문제지를 던져주고 나와요.
답지 맞춰. 답지 맞춰.
맞춰보라고. 어.
퍼포먼스.
아, 지리 교사면 다른 과목은 모르더라도 지리 과목은 그 정도는 해야지.
그럼 틀리면 틀리면
틀리면 틀리면.
틀리면 일 번.
뭐야?
안 틀려요.
일 번 틀리면 이인도.
에이, 다음에
아, 왜 말했잖아. 답은 찾을 수가 있는데 문제가 어이, 어이가 없다고. 자, 그래서 우리 성대 토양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간대 토양은 우리가 이제 앞에서 다 내용을 정리했기 때문에 이것도 마무리 삼 분 안에 끝낼게요. 자, 간대 토양은 기반암이 굉장히 독특한 건데 우리나라에는 독특한 기반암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하나는 현무암. 현무암. 그래서 현무암이 풍화를 받아서 만들어지는 토양은 특징이 그냥 어두운 색, 암갈색을 띈다. 자, 현무암 풍화토는 어디에 분포한다? 우리나라에서. 제주도. 제주도에만 있다. 그러자, 자, 현무암 풍화토에서는 논농사를 지어요? 밭농사를 지어요? 밭농사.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던 거랑 연결을 시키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참고로 만약에 현무암이 여기에 만약에 있었더라. 여기에서 분해가 되더라도 풍화가 되더라도 역시 어두운 색. 여기서도 어두운 색, 여기서도 어두운 색. 얘는 기후하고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현무암이 독특해서. 그 다음 두 번째 암석은 석회암. 자, 우리 석회암은 앞에 카르스트 지형할 때 공부를 살짝 했었어요. 자, 복습할게요. 자, 석회암하고 관련된, 아, 너, 너 뒤돌아보지 말고. <laughs> 어. <laughs> 석회암하고 관련된 지질시대 언제예요? 어.
고생대.
어, 고생대. 자, 고생대 해성층이에요, 흑성층이에요? 해성층. 자, 석회암이 화학적 풍화작용을 쉽게 받는데 그 화학적 풍화작용 이름을 뭐라 그래요? 석회암에서 일어나는 화학적 풍화작용 용식. 용식. 자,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 개념이잖아요. 단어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석회암이 있는 곳에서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 석회암이 되게 많은데 백 퍼센트 석회암이 아니라 여기에 이제 일반 토양 성분인 불순물이 섞여 있어요. 자, 대부분 석회암이니까 이걸 지금 불순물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얘는 지금 그래서 기후하고 상관없이 비가 내리면 빗물이 다른 데로 가는 과정에서 석회석 성분을 쉽게 녹이겠죠. 용식작용이 일어나면 얘가 다른 데로 다 빠져나가고 나머지 물질만 남는 거예요. 기후하고 상관없이.
그쵸? 석회암은 원래 회색이지만 얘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이것 때문에 토양의 성격이 결정이 돼요. 자, 불순물이라고 표시를 했지만 원래 암석에는 철이나 알루미늄 같은 금속이 섞여 있기 때문에 얘가 산소랑 결합해서 색깔이 어떻게 변한다?
네.
어, 빨갛게 변한다. 자, 그래서 혀, 석회암 풍화토도 얘가 빨간색이에요. 적색토. 근데 조심해야 될 거, 얘도 빨갛고 얘도 빨갛지만 그 원인은 다르다. 얘는 기후 때문에, 얘는 기후하고 상관없이. 자, 그래서 우리나라 카르스트 지형이 나타나는 곳 중에 붉은색, 붉을 단자가 들어간 대표적인 동네가 있었죠.
아니야.
단양. 그래서 단양의 위치 같은 것들 우리가 확인을 좀 해두셔야 돼요. 자, 백이십육 페이지. 딱 지도 네 개 살펴보고 마칠게요. 어머, 일 분 추가했네?
어머. 어머.
백이십육 페이지. 백이십육 페이지. 자, 기역 지도 한번 봐보세요. 기역 지도를 봤더니 우리가 앞에서 카르스트 지형할 때 표시했던 지역이에요. 기역은 현무암 풍화토. 자, 니은은 봤더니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니은을 봤더니 바닷가 지역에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바닷물이 쌓아서 만들어진 소금기가 있는 토양 염류토. 갯벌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디귿은 얘가 모양이 되게 불규칙한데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한강, 낙동강. 내부 지역으로 이렇게 선이 나 있잖아. 선처럼 연결돼 있잖아. 하천이 쌓아놓은 충적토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리을은 제주도에만 있죠. 현무암 풍화토. 그래서 기역과 리을은 간대토양, 니은과 디귿은 미성숙토. 미성숙토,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토양.
선생님 기억이 석회 현무암이에요?
기역은 석회암.
네, 현무암 석회암.
내 기억을 현무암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요?
네.
아, 나도 겁나 피곤한가 보다. 당연히 기역은 석회암, 테라로사. 테라로사. 자, 여기서 만들어진 적색토를 우리가 테라로사라 그랬잖아요. 석회암 풍화토, 테라로사. 테라로사. 어, 이상하다. 아직 관에 들어갈 때는 안 됐는데. 디귿은 충적토. 물이 쌓아서 만들어진 흙들, 그러니까 선상지, 범람원, 삼각주 같은 것들이요. 질문.